얼마 전에 페이스북에서 2천만 뷰 정도 나온 굉장히 어처구니 없는 영상 하나를 봤습니다. 전자레인지로 한 20가지 정도 되는 요리를 5분, 10분 정도로 뚝딱뚝딱 만들어내는 거였어요. 이 SNS 레시피들 과연 될까요? 첫 번째 레시피는 달걀찜입니다. 뭐 이거는 집에서도 많이 해요. 계란을 풀어가지고 소금을 넣고 햄을 조금 넣은 다음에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영상에서는 2분만 돌리면 된다 그랬는데 2분을 돌렸더니까 이렇게 전혀 익지 않은 녀석이 나와가지고 치즈나 조금 더 넣어가지고 1분 정도 더 돌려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터졌어요. 저 돌림판에도 뭐가 잔뜩 묻어가지고 시작부터 좋지 않은 느낌이 가득 들었습니다. 플러스로 계란은 너무 익어가지고 계란찜 매니아들이 이걸 보면 굉장히 속상해할 만한 그런 레시피였어요. 일단 반쯤 성공했다고 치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두 번째는 전자레인지 라면이에요. 얼마 전에 김풍님이 진행하시는 라면 꼰대라는 유튜브에서도 이 전자레인지로 라면 끓이는 걸 한번 보여주셨는데 특히나 해외 유튜브에 전자레인지로 라면 끓이기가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나온 대로 스프랑 건더기 라면을 넣고 물을 라면이 찰랑찰랑할 때까지 부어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넣어주도록 했습니다. 2분 30초면 완성이 된다 그랬는데 꺼내보니까 물이 아직도 차가워요. 물이 너무 많아서 그런가? 그래가지고 3분을 더 돌렸죠. 5분 30초를 돌리니까 그나마 면이 조금 말랑말랑해졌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제가 예전에 중학교 다닐 때 급탕기에서 나오는 따뜻한 보온물로 컵라면을 대충 말아가지고 바삭바삭하게 먹을 때의 그런 식감이 났어요. 면이 뭔가 익은 것 같아 보이는데 입안에 들어가면은 튀긴 것처럼 바삭거린다. 혹시 면이 사각형이라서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갔나 싶어서 면을 동그란 걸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좀 더 빨리 익는 걸로 가져왔어요. 똑같이 해서 이번에는 물을 조금 적게 넣은 다음에 2분 30초를 돌려봤습니다. 근데 완전 딱딱해요. 심지어 이 라면 같은 경우에는 뜨거운 물에 2분만 가열하면 되는 빠른 조리가 되는 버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한 5분 정도는 전자레인지에 돌려준 다음에나 면이 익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걸 그냥 먹는 게 아니라 계란도 얹고 아메리칸 치즈까지 두 개나 찢어가지고 올려서 다시 돌려서 먹더라고요. 과연 어떻게 비주얼이 나올지 정말 궁금했습니다. 처음에는 라볶이처럼 나올 줄 알고 엄청나게 기대를 했는데 이거는 거의 누렁이 밥이에요. 정확히 누렁이 밥, 아니 요새는 누렁이들한테 이런 밥 주면은 동물 학대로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무엇보다도 저걸 다 하는데 6분이나 걸렸기 때문에 그냥 끓여 먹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놀라운 걸 발견했는데 파스타를 무려 3분 30초에 완성을 한다는 거였어요. 마카로니 반컵에다가 물 한 컵을 넣고 전자레인지에다가 3분 30초를 돌리면 마카로니가 익는데요. 글쎄 알고 보니까 개뻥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냥 딱딱한 상태고 저는 무슨 시리얼을 먹는 줄 알았어요. 3분 정도를 더 가열하고 근데 여전히 속심은 단단해서 알단테 같은 거예요. 2분을 더 했습니다. 8분 30초를 돌려준 다음에나 뭔가 꾸덕꾸덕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저 마카로니를 물에 삶으면 8분 정도가 걸립니다. 그래서 당초에 뭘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물은 안 끓여도 된다라는 장점이 있으니까 성공했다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맛은 나쁘지 않습니다. 영상을 찍는 도중에 수빙수님이 와가지고 스타벅스에서 맛있는 걸 사다 줬는데 다 때려치고 이거나 먹고 싶었어요. 하지만 여러분께 진실을 고하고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또띠아 두 장을 가져와가지고 30초 동안 가열을 해서 따뜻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편의점에서 파는 닭가슴살과 피망 잘게 썬 거 그리고 먹다 남은 토마토 소스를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집에 피망 잘게 썬 거라던가 닭가슴살이 있으면은 굳이 이런 식으로 요리를 안 해도 돼요. 애초에 전자렌지 요리는 요리를 안 하는 사람을 위해 가지고 고안된 것 같은데 들어가는 재료는 더럽게 많습니다. 무튼 이 재료들을 전부 다 섞어준 다음에 또띠아가 다 익은 거를 꺼내주고 섞어놓은 거를 30초 동안 다시 한번 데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꺼내서 조립을 하면 되는 거죠. 벌써부터 머리가 아파요. 여기다가 치즈까지 얹어준 다음에 또띠아를 한 장 더 위에 얹고 다시 한번 30초 동안 돌려주면은 퀘사디아가 완성이 된답니다. 여기 들어간 시간이 한 4분 정도 되는데 문제는 재료를 전부 다 준비하는 게 더 어렵다. 하지만 재료가 있다면은 먹음직스러운 게 나온다. 오늘 한 거 중에 지금까지는 가장 성적이 좋다. 자, 다음은 말도 안 되는 볶음밥 레시피인데 쌀과 물, 간장 그리고 베이컨을 쪼산 거를 집어넣어가지고 뚜껑을 덮은 상태로 8분 30초를 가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쌀이 8분 30초 만에 익을까? 그 사이에 계란을 이렇게 풀어달라는 아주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까지 제시해 줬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 집에 있는 쿠쿠를 쾌속으로 돌려도 13분 정도가 걸리는데 전자레인지가 8분 30초 만에 밥을 만들어냈을까 하는 의문이 계속 들었습니다. 근데 역시나 쌀알못들이 만든 레시피답게 전혀 익질 않았어요. 딱딱한 상태고 이건 무슨 야쿠르트에 밥 말아먹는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7분 정도를 더 돌려줬습니다. 무려 15분 30초를 가열해준 다음에나 밥이 어느 정도 됐어요. 놀랍게도 밥은 맛이 있었습니다. 근데 세상에 이걸 해가지고 15분 동안 할 거면은 차라리 집 앞에 있는 한솥에 가가지고 도련님 도시락을 사오는 시간이 비슷하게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무튼 여기에다가 더 볶음밥처럼 만들어주기 위해서 냉동 야채를 섞고 아까 풀어둔 계란을 넣은 다음에 두 개를 동시에 넣고 1분을 돌리면은 둘 다 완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는 개뿔 1분을 돌렸더니까 계란은 완전 날것이고 밥은 약간 얼기설기 익은 상태라 가지고 별도로 한 번씩 다시 돌려줘야 됐습니다. 옮겨준 다음에 2분 동안 가열한 계란을 다시 가져왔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안에는 아직도 반숙인 상태예요. 이거를 섞으면은 역시나 바둑이밥이 될 거기 때문에 이번에도 1분을 더 가열해줬어요. 오믈렛을 하는데 3분, 밥을 짓는데 15분 합쳐가지고 지금 거의 20분 됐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냉동 볶음밥을 후라이팬에다가 볶아 먹어도 7분 이상 걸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고생을 사서 하는 거다. 근데 놀랍게도 비주얼은 그렇게 나쁘진 않다. 마치 요리를 한 것처럼 보이고 맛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근데 18분 동안 할 수 있는 거는 너무나 많다. 칼바람도 18분이면 끝낼 수 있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에 할 건 나초칩입니다. 나초칩과 닭가슴살 그리고 쪽파와 바베큐 소스인데요. 이 페이스북 친구들 왜 이렇게 닭가슴살을 좋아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다가 집에 있을래야 있을 수 없는 저 바베큐 소스를 넣고 어디서 구할지도 모르는 나초칩을 가져온 다음에 이 바베큐 치킨을 나초칩 위에 얹고 아까 먹다 남은 토마토 소스를 다시 얹어가지고 치즈를 뿌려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 정도가 요리라고 치면은 승우아빠 요리 채널 앞으로 20년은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가르쳐주는 거를 요리 팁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요리 유튜브로서는 치명적으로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다. 이런 비주얼을 가졌는데도 맛이 있었어요. 아무래도 오늘 제일 문제가 있는 건 제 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자극적인 공산품 맛에 곁들여진 제 혀를 어떻게 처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좀 더 요리 같은 요리를 가져와 봤습니다. 외국에서 많이 먹는 감자 샐러드인데요. 이 알감자를 전자레인지에서 익힐 수 있다네요. 알감자와 물 한 컵을 넣고 지퍼백에다가 넣은 상태로 오븐에다가 8분 정도 가열을 해주면 감자가 포슬포슬하게 익히는 개뿔, 완전 딱딱한 상태라 가지고 8분을 더 익혀줬습니다. 거의 지퍼백이 녹아서 흐물흐물해져가지고 환경 호르몬 감자가 될 때쯤에야 다행스럽게도 굉장히 포슬포슬하게 감자는 잘 익혀졌어요. 근데 문제는 16분이 걸렸다는 거. 이렇게 썰어놓은 감자에다가 나머지 재료를 전부 다 넣고 섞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식여자가 들어가더라고요. 전자레인지만 있는 뭔가 조리도구가 없는 사람을 위한 레시피 아니었나? 근데 왜 적양파가 나오는 거지? 집에 식여자랑 적양파가 있는 사람이면은 가스레인지가 휴대용으로라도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뭔가가 이상하다. 페이스북에 영상을 올린 사람은 아무래도 영상거리를 짜내기 위해 가지고 억지로 너무 만들어낸 구석이 너무 많다. 적양파와 식여자가 들어간 전자레인지 감자 샐러드, 듣기만 해도 약간 좀 어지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만한 걸 가져왔는데 이거는 코리안 레시피입니다. 코리안 맘들이 많이 하고 있는, 우리 아내도 승호가 자랄 때 많이 해줬습니다. 이 체다 치즈를 이렇게 9등분한 다음에 전자레인지에다가 2분에서 3분 정도를 익혀주면 되는데, 문제는 바닥에다가 꼭 유산지를 깔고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돌리면은 완전히 녹아 자빠질 확률이 높다 그래가지고 유산지를 깔고 충분히 간격을 벌려가지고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삭바삭한 녀석이 나오는데요. 술안주로 엄청 좋습니다. 분명히 애기들을 위한 간식인데 맥주 먹는 아저씨들이 이걸 훨씬 더 많이 먹는 걸 보니까 어른들은 커도 어릴 때가 그립다, 이런 생각이 드는 치즈 과자예요. 자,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해보니까 현타가 너무 와가지고 제대로 된 전자레인지 레시피가 있나 해가지고 찾아봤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전자레인지 레시피가 있어요. 심지어 사천에서 나오는 청경채 요리랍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보시다시피 재료가 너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러니까 전자레인지로 하는 간단한 요리이지만 이 안에 들어가는 재료를 구하기는 드래곤볼 모으기 마냥 힘들다. 해선장과 굴소스, 간장과 고추기름, 거기에다가 어디서 구하는지는 모르겠는 샤오싱주, 소홍주라고 하는 중국 전통 술까지 가져와서 섞어준 다음에 이것만 따로 1분 30초 동안 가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에 청경채를 전부 다 반갈죽 시켜가지고 잘라준 다음에 이거를 지퍼백 안에다가 넣고 물을 반컵 정도 뿌려주고 지퍼를 닫은 다음에 1분 30초 동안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스는 과연 어떤 맛이 날까 해가지고 먹어봤는데 그냥 굴소스만 쓰는 게 조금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뭔가 특색 있는 맛이긴 한데 너무나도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맛이다. 중국 향이 너무 강해서 대중을 위한 것 같진 않았습니다.
청경채를 이제 꺼내주시면 되는데요. 이 상태로 2분 동안 뜸을 들여줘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청경채를 익히는데 1분 30초를 가열하고 2분 동안 뜸을 들여야 돼요. 그냥 생 청경채를 냄비에다가 볶아도 30초만 볶는데 3분 30초를 이렇게 익힌 다음에 꺼내가지고 이 위에다가 소스를 뿌리는 겁니다. 프라이팬에다 넣고 30초를 볶은 다음에 굴소스 한번 찍해주면 맛있는 게 나오거든요. 그래도 이 레시피는 뭔가 특이한 게 있겠지라는 마음으로 일단은 만들어봤습니다. 뭐 비주얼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합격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까먹은 게 하나 있어요. 청경채 요리에 왜 참깨를 안 넣느냐. 그래서 제가 참깨 맛을 좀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 가니쉬는 해줘야 아시안 음식이라고 할 수 있다. 이 책의 저자는 아시안 음식에 대한 고찰이 좀 더 필요해 보입니다. 자, 근데 굉장히 유용한 거 하나는 있었어요. 양식에서 많이 쓰는 테크닉인데 냄비에다가 이렇게 랩을 돌려가지고 평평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오일을 바릅니다. 그리고 이 오일을 바른 거 위에다가 파슬리 같은 거를 얇게 펴주는 것이죠. 이거를 기름에다가 튀긴 것 같은 효과가 난답니다. 저는 처음에 이거를 믿지 못했어요. 또 이상한 건가? 타가지고 나오면 어떻게 되지 생각을 했는데 공들여가지고 기름을 바른 다음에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놀랍게도 이거는 잘 나왔어요. 손으로 뭉개니까 바삭바삭하게 부서졌습니다. 요거는 실제로 쓸 수 있는 레알 꿀팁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한 가지 요리가 더 있었는데 이거는 은대구입니다. 은대구를 지퍼백에다 넣어가지고 익히는 기술인데요. 대파 자른 것과 생강채 그리고 샤오싱주, 소홍주를 뿌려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다가 6분 30초 동안 익혀줍니다. 그 사이에 간장에다가 참기름 식힌 거 정도를 준비해주고요. 저는 방금 파슬리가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성공할 것 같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퍼백이 녹았어요. 이게 아까 감자 때랑은 다르게 지퍼백이 생각보다 빨리 녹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만든 거는 환경 호르몬이 혹시라도 다량 첨가되어 있지 않는 약간 뽑기에서 나온 것 같은 그런 생선이 됐어요. 물론 잘 익기는 잘 익었습니다. 평소에 있던 영양소 외에 뭔가 다른 것들이 더 잔뜩 들어간 것 같아가지고 살짝 불안하긴 했어요. 먹어보기는 할 겁니다. 뭐 어차피 둘째도 태어났으니까 환경 호르몬 좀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여기에다가 이런 식으로 간장과 참기름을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완성이에요. 근데 만들다 보니까 뭐야 이거, 그냥 생선구이를 간장에 찍어 먹는 건 이미 나와 있는 제품도 많은데 굳이 이렇게 해야 되는가? 중식 테크닉을 더해주기로 했습니다. 파 파란 부분을 썰어놓은 거 위에다가 기름을 끼얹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거는 책에 있었습니다. 아니 전자레인지 레시피를 가르쳐준다고 해놓고 팬에다가 기름을 둘려가지고 뿌린다고? 책에는 이렇게 나왔는데 뭔가 앞뒤가 잘 맞지 않은 그런 레시피였어요. 자, 그리고 대미를 장식할 디저트 레시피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유튜브인데요. 저는 유튜브 레시피는 그래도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아니면 SNS에 그냥 올라오는 허황된 레시피보다는 좋은 게 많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고 최소한 제가 올리는 레시피들은 그나마 되는 걸로 만들려고 노력을 한단 말이죠. 물론 제 영상에 레시피가 올라가 있지 않은 녀석들은 대부분 다 맛이 없거나 실패하는 거기 때문에 레시피가 올라가 있는 것만 따라해 주시고요. 놀랍게도 오늘 영상에는 레시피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이 시꺼먼 녀석도 어딘가 망했을 거라는 거죠. 여러분이 기대하시는 그 순간이 오는데 2분 30초만 더해주면 아주 멋진 초콜릿 퐁당이 나온다고 했는데 초콜릿 풍덩입니다. 와, 저는 이거를 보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렇게 넘쳐나는 인터넷 정보 속에서 우리는 올바른 레시피를 찾아야 되는데요. 여러분께 올바른 레시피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승우아빠의 2년 전, 3년 전 영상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길 바라면서 제가 오늘 만들었던 레시피들은 대충 이렇게 나왔습니다. 썸네일 한 장은 건져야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만든 걸 쭉 나열해 봤는데요. 그나마 맛있었던 음식 3개를 꼽자면 환경 호르몬이 다량 첨가돼 있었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던 슈뢰딩거의 운대구구이, 생선이기 때문에 먹을만 했고요. 그리고 청경채도 맛있었고 입맛이 저렴한 저한테는 저 치즈 나초칩이 의외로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무튼 그래서 오늘은 인터넷상에 떠돌고 있는, SNS상에 떠돌고 있는 환상의 레시피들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환상은 환상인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 2분, 5분이면 다 끝난다고 하는 거 대부분이 다 뻥이었고 5분에서 16분 이상을 써야 되기 때문에 저의 고통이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드렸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